네, 안녕하세요. 운전의 즐거움을 더해줄 엠비언트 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대전 천안지사입니다. 오늘 작업한 차량은 그랜저 차량으로 시공하신 제품은 순정 연동 알지비 모델을 선택하셨는데요. 알지비 같은 경우는 순정과 같이 단색만 지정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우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순정이 원래 있는 차량으로 여기 전면부 그리고 여기 도어 이쪽도 전부 다 순정이 원래 있는 자리에다가 저희가 특별히 제작한 아크릴을 이용을 하여서 훨씬 더 순정보다 더 밝게 작업을 해드렸고, 그리고 이제 옵션상으로 저는 도어 캐치, 저 도어 캐치 같은 경우는 저희 에이비클에서 자체 제작으로 이번에 제작을 한 도어 캐치가 되시겠고, 그리고 여기 손잡이, 도어 손잡이도 이렇게 작업을 진행하셨고, 그리고 여기 앞에 전면부 크래쉬 패드라고 하죠. 여기에 처음부터 끝까지 쭉 저희 색상과 같이 연동이 되게끔 여기 엘이디도 저희가 교환을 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뭐 색상 변경 방법은 순정이랑 동일하게 차량의 라이트 조명으로 가시면은 이제 색상 이렇게 색상 변경하실 때 여기 크래쉬 패드, 도어 캐치, 손잡이 또한 저희랑 전부 다 같이 연동이 되기 때문에 같이 색상이 바뀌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이제 기능 몇 가지 간단히 설명을 소개시켜 드리자면, 우선은 공조기, 공조기 온도를 올리면은 빨강, 올리다가 바로 내리면은 중간에 보라색 잠깐 갔다가 이제 파란색으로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시고, 그리고 이제 후진, 후진했을 때는 시야 방해를 방해하지 않기 위해서 전체가 소등이 되게 되고, 그리고 이제 도어 오픈, 도어가 열렸을 경우 전체적으로 빨간색으로 점멸을 하게 되는데, 이 색상 변경은 사용자 설정 가셔서 내가 원하는 색으로 지정을 하시면 또한 변경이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그랜저 지엔세븐 간단히 설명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위쪽 배너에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운전의 즐거움을 더해주는 엠비언트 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대전 천안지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